경매스쿨 현미경의 치우입니다.
여미입니다.
오늘은 물건 소개도 소개지만 낙찰 금액을 쓰는 거 있지.
입찰가를 쓰는 거.
그렇지. 입찰 가격 쓸 때 다 낙찰 가격을 염두에 두니까 음. 낙찰 가격이라고 합시다. 이 자신만의 낙찰 가격이 있는 거고 자신만이 생각하는 그 낙찰 노하우? 뭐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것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딱 맞는 물건이 얼마 전에 낙찰이 됐어. 그 물건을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건인지 같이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타경 일팔육오 사건이고요. 소재지는 경기도 파주시 문산읍 선유리입니다. 용도는 전이고요. 감정가가 십일억 팔천구백만 원. 오, 되게 높은 금액이네요.
거의 이쯤이면 십이억이라고 봐야지.
음, 한 십이억 정도 되는 감정가가 많이 유찰돼서 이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최저금액이 이억 팔천오백까지 떨어졌으니까 십이억짜리가 이억 팔천오백까지 떨어졌다. 엄청 떨어진 거죠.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거죠. 솔직한 말해서 이 정도 금액대가 되면 진짜 똥파리도 새로 보여.
네, 이 물건은 필지가 한 필지가 아니고 이렇게 다섯 개의 필지로 경매에 나온 거예요. 전이 네 필지고요. 도로가 한 필지, 그래서 총 천백사십사 평 정도 나온 토지입니다. 이렇게 총 다섯 개의 필지가 경매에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 도로 지분이 같이 경매에 나왔어요. 그리고 이 큰 도로를 끼고 있는 이 농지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도 아주 큰 필지의 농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로하고 또 이 도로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건축이 가능하고 이 앞에도 건축이 가능한 그런 어떻게 보면 하자 없는 토지거든요.
이 물건을 조금만 깊게 들여다보면 저 가운데 이 빠진 저 토지도 결국 같은 소유자이기 때문에 나올 수밖에 없어.
추후에 다시 또 경매에 나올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렇게 되면 가장 유리한 사람이 누구겠어?
이 앞토지, 뒤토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 제일 유리하겠죠.
그렇지. 그런 부분까지 염두에 둔다라고 하면 사실상 오십 퍼센트 밑까지 떨어지는 것은 너무 과한 금액이야.
그러게요. 이 물건을 보면 바로 앞에는 아파트 단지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이 빠진 이 필지에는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지금도 어린이집이 하고 있나?
지금 어린이집은 폐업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더욱이나 저 어린이집까지 염두에 뒀다라고 하면 낙찰가가 조금 많이 올라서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 출생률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요즘엔 저 어린이집들이 좀 폐업을 많이 하는 곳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단순히 저렇게 어린이집만 보는 것은 아니고 저런 시설을 노유자 시설이라고 하지, 노유자 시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어린이집만 할 필요도 없고, 반대로 출생률이 떨어지니까 노령 인구가 늘어나는 예를 들어서 양로원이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 유치원이 아니고 어르신들이 이렇게 유치원처럼 다니는 뭐라고 하죠, 그거를? 노치원이라고 하나?
뭐 그쯤 되는 것들도 꽤나 많이 생기고 있어.
네. 그렇죠. 이 사진이 그 어린이집 뒤편에 있는 그 큰 필지의 땅이에요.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고 양쪽에 산이 이렇게 있어서 좀 아담한 느낌 들긴 하더라고요.
그렇지. 그리고 이쪽에도 얼마든지 건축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일단 도로를 물고 있잖아.
그리고 이 부분이 앞에 그 큰 공로이고요. 지금 이쪽 부분도 경매에 지금 나온 거죠.
도로보다도 땅이 위에 있으면 배수라든지 여러 부분에 있어서 유리한 점이 많이 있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건축을 한다 아니면 내가 농지로 확보해 놓는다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는 현장에서 꼼꼼히 챙겨볼 필요가 있다고.
그리고 이 토지도 지금 경매에 나왔는데요. 사실상 법면이잖아요.
그렇지.
법면이라 필요 없을 수도 있지만 사실 법면도 잘 활용을 하면 건축하는데 뭐 지하층하고 일 층하고 나눠서 지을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저 정도의 흙을 까내는 것은 뭐 일도 아니지.
그렇죠. 사실 저희 회원이 영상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줬었어요.
아, 그래?
네, 어떤 영상인지 같이 보겠습니다. 이게 아까 유치원 뒤편에서 촬영한 그, 그곳이고요. 이렇게 울타리도 쳐져 있고 뒤에 방금 분묘도 살짝 보였었죠. 분묘는 이쪽에 들어가진 않았고요. 이렇게 폐기물 같은 것들도 살짝살짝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건축을 하려다가 넘어진 것 같아.
음, 그래서 건축 자재라든가 이런 부분도 있고, 어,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발로 한번 문질러 본 게 이렇게 울룩불룩한데 여기에 혹시 쓰레기가 묻어 있나 보려고 한번 발로 뒤집어 본 거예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 컨테이너가 두 동 있었고요.
근데 이제 저런 컨테이너라든지 아니면 건축을 하려다가 넘어진 그런 곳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얼마든지 내가 저렴하게 가격을 따오면 다 해결이 가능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염려할 것은 없는데 어찌됐건 입찰 가격이 문제잖아.
그렇죠. 이 토지는 감정가 십이억에서 이렇게 많이 유찰되다 보니까 우리 올패스반 회원도 이 물건에 대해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아, 그럼.
음.
어느 정도를 생각하고 입찰을 가신 거예요?
터무니없는 금액을 제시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말려놨습니다. 솔직히. 뭐 삼억 초반대, 뭐 이억 후반대 이런 분들은 말려놨는데 지금 입찰이 스물두 명이 이루어졌잖아.
음. 네.
스물두 명이 이루어졌으면 아마 삼억대에 열 명 정도가 아마 몰려 있었을 거야.
그렇겠죠. 지금 최저가가 이억 팔천이고 전회차가 사억대 초반이니까 한 삼억대 중반 정도? 그 정도의 사람들이 좀 많이 몰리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그리고 일단은 사억대도 몰릴 수는 있는데 일단 전회차가 사억 칠백만 원 정도다 보니까 여기를 넘는 것도 큰 모험이었을 거야.
그렇죠. 전회차를 넘기는 것 자체도 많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물건은 항상 기준점이 있어야 돼. 이런 물건의 기준점은 바로 감정금액이야.
음,
감정금액에서 두 번, 그러니까 뒤바꿔서 얘기하면 절반 정도의 가격 정도가 이렇게 많이 떨어진 물건에는 적정가라고 봐. 왜냐하면 절반 밑으로 떨어져서 따면 좋지만 그렇게 될 확률이 지금 없단 말이야. 생각해봐. 십억짜리 물건이 삼억대다? 이것도 어마어마한 금액 차이야. 그러면 반대로 얘기해서 내가 만약에 십억 정도를 되는 물건을 삼억이나 사억 혹은 오억 초반대만 딴다고 하더라도 내가 절반 그 정도를 이득을 본다라는 건데, 거기서 해야 되는데 사람 심리가 그렇게 되나?
그렇죠. 이렇게 금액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물건을 보게 됐어요. 게다가 한번 변경이 있었거든요. 변경이 있고 시간이 늘어지다 보니까 와, 이십이 명이나 입찰할지는 정말 몰랐습니다.
그렇지. 십억짜리가 이십이 명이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은 진짜 엄청나게 부푼 꿈을 가지고 다들 입찰을 했단 얘기야. 그러면 이 물건의 실질적인 가격이 저 사억대 초반에서는 들어갔어야 된다는 얘기가 돼.
그런데 이 회차에서 이 삼월 이십칠일에 사실 낙찰이 한번 이루어졌었거든요.
왜 안 됐대?
뭔가 서류를 준비하면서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무효가 되긴 했는데 그분 입장에서 보면 너무 아쉽죠.
당연하지. 이게 내가 이 부분에 있어서 무효가 됐다. 그래서 내가 다음번에 이 가격을 써서 다시 낙찰받겠다. 이거 쉽지 않아.
그렇죠.
다음번에 그 가격을 꼭 쓰리라는 보장도 못하지만 그 가격을 쓴다고 한들 아마 못 쓸걸?
그렇죠.
얼마나 이번에는 낮춰서 썼을지 모르겠어.
그 가격을 썼으면 됐을지 모르겠지만 그 가격을 유지하는 것 자체도 사람 심리상 그렇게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물건이든 많이 떨어질 수는 있어. 많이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내 낙찰가까지 반드시 낮아야 된다라는 보장은 없으니까요. 많이 떨어졌다라고 하게 되면 가격에 대한 것보다는 경쟁이 어느 정도 줄어들까, 그게 훨씬 더 낫다고. 그래서 저 물건 같은 경우는 저 사억대 중반 정도에 써서 만약에 낙찰이 됐다라고 하면 굉장히 큰 이득이 됐어야 되는데, 한 번 더 떨어지고 사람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벌써 오억대까지 치솟는 거지.
근데 실상 저는 저 오억 천이백 정도도 잘 썼다고 봅니다.
이득 얼마나 아깝겠어.
아, 이 등도 아깝고요. 저 정도 오억 천 정도 금액도 감정가로 따지면 절반 정도거든요. 조금 이쪽이 파주 문산 쪽이라 외지긴 하지만 만약에 저분께서 나중을 위해서 저 어린이집을 또 인수한다거나 그리고 더 다른 어떤 출구 전략을 가지고 아까 우리 초반에 얘기했던 것처럼 뭐 요양시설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시설로 활용을 하기 위해서 저 땅을 했다 그러면 저는 나쁘지 않은 가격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만 이제 나는 낙찰 가격으로만 놓고 보면 오억을 넘긴다라고 하면 오억 천대는 안 쓰는 게 좋아.
음. 음.
이, 삼, 사 여기에서 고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